한 목사님이, 우리나라 목사님이 성지순례를 갔다가 한 8살 정도 되는 아이에게 내가 1달러를 줄 테니까 쉐마 말씀을 들려줄 수 있느냐 그랬더니 내가 1달러 안 받아도 들려줄 수 있다고 그러더랍니다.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시작하는 이 히브리어 쉐마의 본문으로 알려진 성경이 바로 읽었던 본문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들으라가 쉐마인데 이스라엘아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는 이 성경 구절로 시작하는 이 성경의 진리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구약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미간에도 손목에도 집 앞에도 집 문지방에도 기둥에도 붙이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명령을 받아 이 말씀을 늘 소매에 이렇게 써서 가지고 다닐 만큼 이 말씀을 귀하게 여겼다, 이렇게 전해져 옵니다. 우리 4절, 5절 두 절을 읽겠습니다. 신명기 6장 4절 5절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고 집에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며, 그러니까 아이에게, 그래서 아이가 자려 그러면 너 정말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네 모든 것을 다해서 너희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리고 아이가 학교 가려고 하면은 옷에다가 그렇게 고리에다 작은 박스를 만들어서 거기다 이 말씀을 딱 넣어가지고 항상 네가 이 말씀을 지니고 있다는 걸 기억해라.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봄 되면은 집 문 앞에다가 입춘대길 뭐 이렇게 붙이는 것처럼 집 문 앞에 이스라엘아 하나님을 사랑하라 갖다 붙이라, 이런 내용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예, 그분은 유일한 하나님이시니 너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39권의 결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희미하지만 온전한 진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고 주님은 그것을 늘 마음에 새기며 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한 번 더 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한 번 더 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것이 오늘 잘 사시는 길입니다. 그게 오늘을 잘 사시는 길입니다. 우린 본질적으로 보통 가만 놔두면 자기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아주 고매한 신학을 말할 것도 없고 무슨 꼭 대학 박사, PhD 학위를 몇 개씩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가만 놔두면 사람은 자기를 사랑합니다. 자기를 사랑해서 자기 사랑에 교만하거나 자기 자랑하거나 거짓말하거나 위선을 떨거나 돈을 벌려고 하거나 남을 짓밟으려고 하거나 심지어 남에게 잘 보이려고 하거나 하다못해 남을 칭찬하는 것까지도 자기가 덕스러운 사람이라고 보이고 싶어하는 발로에 기인합니다. 사람은 가만 놔두면 고매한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나 돌을 닦는 사람이나 시정잡배라도 다 똑같습니다. 성경에 의하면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만물보다 부패한 것이 인간이라 그랬으니 하나님의 기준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극복하는 방법은 믿음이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계속 이렇게 마음에 새긴다는 것은 박힌다는 것이거든요. 발에 말입니다. 가시 하나만 박혀도 그거 생각 안 하려고 그래도 걸을 때마다 욱신거려서 아이고 이거 빼야 되는데 하고 이게 참 부대낍니다. 뭘 하다가 손에, 손톱 밑에 뭐 무슨 대못이 박힌 것도 아니고 이게 뭐 쪽집게로 찝기도 어려울 만큼 이걸 뭐 몇 센치라고 말할 수도 없고 이게 보일랑 말랑한 그저 나무 작은 파편 같은 거, 참 이걸 뭐 절대로 그거 떼가지고 밥 한 끼 못합니다. 손톱에 박힌 그 작은 그 조그만 가시, 뭐 가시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거 하나 박혔는데 이거 아무리 잊으려고 해도 안 됩니다.
옷을 단추를 거기다 또 스치고, 내 옷에 스치기도 하고, 차문을 열고 닫고 스치기도 하고. 아이고, 이거 무슨 엄청난 무슨 몇십 센치짜리 무슨 뭐 나무가 박힌 것도 아니고 쇠꼬챙이가 박힌 것도 아니고 이거 뭐 보이지도 않는 게 하나 박혔는데 이게 그냥 계속 계속 생각이 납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박혀야지만 우리는 오늘 아유, 하나님 사랑해야 되는데 이 뭐한 짓이지 이게. 아유, 내가 하나님 사랑해야 하는데 이 본성이 또 이 주둥아리가 이거, 아이고, 내가 하나님 사랑해야 되는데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말씀을 마음에 새길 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원래 본질적 형태의 인생을 산다는 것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찬송하기 위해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원래 목적을 이루어 드린다는 것입니다. 가끔 드리는 이야기입니다만, 여러분, 요즘은 옛날에는 부자들은 지갑에 돈을 많이 가지고 다녔는데 두툼하게, 요즘은 돈을 얼마 가지고 다니지 않습니다. 이유는 신용카드가 있어서 웬만한 것은 그것으로 계산합니다. 제가 한번 김밥집에 앉아 있는데 대학생인지 고등학생인지 여튼간에 5명이 와서 김밥요, 쫄면 한 개요, 떡볶이 한 개요, 이렇게 시켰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놈이 돈을 내나, 다섯 녀석이 다 카드를 꺼내가지고 자기 먹은 걸 5개를 계산하더라고요. 물론 이해됩니다만, 좀 엉터리 영어입니다. 우리가 더치페이 이렇게 화란은 그렇게 한다. 화란만 그런 게 아니라 서양은 대부분 그렇게 합니다만, 그렇게 서로 신용카드를 내어서 5개를 이렇게 결제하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신용카드를 가지고 다니는 목적이 화폐를 대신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신용카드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신용카드를 가지고 급하면 두부를 썰 수 있습니다. 저도 안 해보긴 했는데 가능한 것 같아요. 신용카드를 바로 세우면 두부 썰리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두부, 반듯하게 아마 썰리겠죠.
뭐 한두 번 그럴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두부 썰기 위해서 신용카드를 신용카드 회사에다가 전화해서 만들어 달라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글쎄요, 나도 모르게 그만 방문이 닫혔는데 어떻게 좀 뾰족한 게 있으면 이렇게 어떻게 해서 문이 열릴 수 있을 것 같을 때 손에 뭐 뾰족하고 그런 게 하나도 없는데 마침 지갑에 신용카드가 있었어. 신용카드를 문 사이에 어떻게 어떻게 집어넣고 신용카드 껍데기가 좀 벗겨지긴 했지만 문이 열렸다 칩시다. 그러면 이 사람은 그 다음 날부터 신용카드를 몇 개 더 주문해서 문을 따야 되겠다, 그런 분이 없습니다. 신용카드의 원래 목적이 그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의 원래 목적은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애 키우다가 그래 죽는 게 하나님 생각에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제일 인간답게 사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 분명합니다. 내가 하나님 위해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 요셉 총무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면 그것을 가르칩니다. 내가 하나님 위해서 뭐 하면 좋을까? 내가 하나님 위해서 이 사람 어떻게 대하면 좋을까? 내가 하나님 위해서, 하나님 위해서, 하나님 위해서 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삶의 이유가 됩니다. 일찍 남편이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셔서 그저 이제 30대에 요즘 뭐 꼭 그게 좋다는 말 하려는 게 아니라 홀로 남은 미망인인데 아이가 그래도 20대 초반에 결혼해서 이제 초등학교 막 1학년, 2학년 다닙니다. 그 밑에 딸도 유치원 다닐 만한 나이고, 남편이 죽어서 이거 험한 세상 어떻게 살겠나 싶어서 나도 그냥 따라 죽을까 하다가도 그 녀석들, 저 녀석들은 내가 책임져야 안 되겠나 하는 마음에 젊은 나이지만 아침에 머리에 콩나물 시루 읽고 시장에 가서 좌판 펴서 아이들 다 대학까지 보낸 어머니들이 우리들의 어머니 아닙니까? 뭐 때문에 그러시는 겁니까? 사랑이 아니면 설명이 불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보다 천만 배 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을 사랑하기를 요청하고 계십니다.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려고 목회해야 제일 정상적으로 목사가 된다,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업을 해야 가장 정상적인 기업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위해서 환자들을 봐야 가장 정상적인 의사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 위해서 아이들을 가르쳐야 가장 정상적인 학교 선생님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정치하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가장 가장 아이들과 국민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지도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서 살려고 마음먹을 때 가장 그 가치로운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신용카드가 그게 두부 써는 게 가장 가치롭진 않지 않습니까? 신용카드를 가지고 병든 아이, 병든 누군가를 위해서 치료비를 대신 대어줄, 그게 그 신용카드의 가장 가치로운 것인 것처럼, 우리 아이들을 먹이고 입히기 위해서 시장을 볼 때 물건을, 그게 제일 가치로운 것인 것처럼, 뭐 신용카드 가지고 딱지치기 하고 그게 뭐 신용카드의 목적이 아닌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라. 너의 힘을 다하고 네 뜻을, 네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게 네 인생의 최고의 복이다. 하나님은 자기의 이득을 위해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자기 아들까지 우리를 위해 아끼지 않고 죽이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근거에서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살아야 제일 잘 살지 모르겠어요. 오늘 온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 뭘까? 라고 하면서 말씀하시면 여러분의 언어는 마술사의 언어의 입술이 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할까 하는 마음으로 지갑을 여시면은 여러분은 최고의 경제 감각을 가진 사람이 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위해 아이를 기를까? 그 마음을 가졌기에 기도하러 오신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 시편 오늘자 날주 89편입니다. 시편 89편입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오늘자 날주 시편 89편 1절과 2절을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1절 2절은 뭐 용비어천가죠. 뭐라 할까요? 신비어천가라고 해야 될까요? 신이신 하나님을 높인다고 해야 될까요? 내가 여호와의 그 자비로운 헤세드, 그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완전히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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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옛날에 코미디언이었던 김용건 씨가 이렇게 뭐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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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하는 것인데, 이게 아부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에게 빠진 거죠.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고 그 편에 있어주고 싶어하고 생각하고 틈만 나면 그를 자랑하고 싶어하고 그래지지 않겠습니까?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누가 주님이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이 말은 온 우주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높으신 분이십니다 라고 내가 영원히 노래하겠다는 거죠. 시편 88편은 아주 아름답습니다. 마지막 절 읽습니다. 마지막 절 뭐 다 같은 내용입니다만 마지막 절 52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 사람은 지 혼자 그러면 될 낀데 그 지 혼자 하나님 열심히 그래 경배하고 하나님 높이다고 하나님 대단하다 그러면 될 건데, 이 사람은 1절 2절 하나님을 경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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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하다 도취돼 가지고 어문 사람 앞에 있는 사람 보고 너희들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온 백성아 여호와를 영원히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하고 또 거기 자기가 한 말에 도취돼 가지고 아멘 아멘 그럽니다. 용비어천가입니다. 하나님 만세, 하나님 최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래놓고 또 지 말에 또 지가 아멘 아멘 그랬는데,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서 이 이름 모를 사람의 노래를 성경이 되어 우리 손에 들려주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제일 잘 사는 길은 하나님 앞에 잘 보이는 거죠. 응? 그런 속담이 있죠. 응? 어른 말 들으면 자다가도 뭐가 나온다고요? 떡 안 좋아하세요? 어른 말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나온다. 하나님 말씀을 아니 하나님이 뭐 이게 은근하지도 않고 누가 자기를 칭찬하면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 나도 부족해 뭐 이러면서 뭐 한 자락 빼고 얘는 어색하니까. 그래서 이거 사람이 자기를 자랑하는 것도 사실은 이게 좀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아닌 척 하면서 사람이 자기를 자랑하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아주 노골적이세요. <laughs> 못 느끼십니까? 성경을 조금만 읽어보시면 와, 이 신이 참 독특하다. 제가 뭐 다른 종교의 글들도 좀 읽습니다만 읽을수록 우리 하나님은 우리 말로 하면 야, 체면이 없으신 분이구나. 이분은 아주 딱 깨놓고 내가 최고다, 넌 날 위해 존재한다, 넌 나 아니면 너 의미 없는 거다. 뭐 할까요?
나 대단하다고 계속 이야기해라. 아유, 좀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1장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까지 하나님 만세를 노래해라. 나는 너를 날 찬송하라고 지었다. 이렇게 노골적인 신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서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그게 가장 안전한 우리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시편 88편의 기자가 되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뭘 하더라도 여러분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 어떤 시인이 자기 왕을 너무 존경해요. 그냥 다른 사람은 돈 받고 그냥 이렇게 자기 왕을 위해서 시를 짓는데 이 사람은 어릴 때부터 무슨 연유인지 자기 아버지, 자기 할아버지가 왕 때문에 목숨을 얻게 되었는지, 왕으로부터 큰 은혜를 입었는지, 이 시인은 정말 왕을 정말 존경해요. 월급, 나라의 녹을 안 받아도 나는 왕만 높일 수 있다면, 나는 왕만 바라볼 수 있는 자리에 있을 수만 있다면 나는 내 인생을 걸 수 있다고. 이거 왕에게 빠진 사람이. 그래서 이 사람에게 누가 그럼 자네 임금님 위해서 시를 하나 지어보겠나, 글을 하나 써보겠나, 끝이 안 나. 이 사람 왕을 사랑하는 피리객의 부처럼 왕에 대해서 너무도 할 말이 많은, 그것은 사랑에서 나올 때문. 오늘 하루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신데 뭘 모르시겠습니까? 아마 여러분은 여러분도 모를 내면의 세계까지 하나님은 다 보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 여러분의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쪽에 여러분이 발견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한 장을 더 봅시다. 요한계시록 오늘자 날주 4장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입니다. 8절입니다. 8절. 생물이라고 하는데 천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8절 읽읍시다. 시작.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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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라 하고, 이 생물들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한다는 내용입니다. 어디서? 저 하늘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지금부터 좀 연습을 해야 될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늘에서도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되는, 그죠? 극한의 감격, 그냥 조금 기쁜 게 아니라 그냥 1에서 100까지 기쁨의 강도가 있다면 1에서 사람이 기뻐할 수 있는 강도가 뭐 그 정도면 뭐 고맙지 뭐 정도에서부터 막 말을 못하는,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그저 그거 말을 하는 순간 눈물이 터지고 그걸 생각하는 순간 가슴 벅차고 너무 행복하는 그런 1에서 100까지의 인간의 감동의 어떤 수치가 있다고 칩시다. 천국에서의 감격은 100이 아니고 천만 억만 조 경해 인간의 가슴이 완전히 터질 만한 감격입니다. 이것은 뭐 그냥 저 김일성이 김정은이 이렇게 갈 때 어쩔 수 없이 나와가지고 10시간씩 서 있으면서 박수치는 그런 감격이 아니고 그냥 내 모든 지정의가 다 세포 하나까지 다 살아나서 내 뼈 하나, 내 세포 하나까지 정말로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여호와의 그 존귀함 앞에 우리의 그 영원한 그 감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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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 그 찬양이 오늘 이 천사들이 하는 것인데, 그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 만세, 지금 이 땅에서 하라고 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24장로, 그러니까 모든 기독교인의 이제 대표라는 뜻이죠. 하늘에 24장로가 있는데 요한이 지금 보는 겁니다. 하나님 요한에게 잠시 맛보기, 하늘의 맛보기를 보여줘서 하늘에 요한에게 사도 바울이 본 삼층천 바로 그죠? 천국의 맛을, 그죠? 천국의 맛보기도 요한계시록 정도가 아니죠. 인간의 언어가 요한계시록 뭐 황금길, 뭐 인간의 언어가 그 정도밖에 표현이 안 될 뿐이지, 저 천국을 보고 사람들이 바울에게 천국 이야기하려고 하라고 하니까 바울이 몇 마디 하다가 아니 나 말 안 할래. 왜 말 안 하냐? 내가 이 천국에 대해서 말하는 순간 천국이 왜곡된, 내가 정말 천국을 사랑하고 천국을 내가 본 걸 설명하고 싶은데 인간이 가진 언어 가지고 천국을 설명하는 순간 천국에 못 오게 되더라. 내가 설명해보니 이게 이 설명이 안 된다. 이렇게 바울이 말할 만큼 이 천국에 대한 영광스러움을 바울과 요한 사도가 말하는데, 그 요한 사도가 또 천국을 본 소감을 한마디 전하는데, 24, 지금은 천사들이 하나님을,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온 마음을 다하여 온 힘을 다하여 사랑하고 있다면 이제 24장로가 또 그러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0절 11절 읽겠습니다.
계시록 4장 10절 11절 읽읍시다. 시작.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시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24장로들이 10절입니다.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자기의 이제 면류관을 말한 거죠. 자신의 전부를, 이런 뜻이죠. 천국에서도 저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끝내 하늘에 도착해서도 해야 할 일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주님을 경배하는 일입니다. 그런 면에서 천국에서 제일 좋은 일을 우리에게 주시겠죠? 하나님이 천국에서 뭐 청소나 시키겠습니까? 뭐 청소가 나쁘다 이런 뜻이 아니라 피곤한 일을 시키시겠습니까? 천국에서 하나님은 자기 아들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에 당신의 자녀들인 우리가 천국에 도착했을 때에 아이고 뭐 여기서 허드렛 일이나 하라 그러시겠습니까? 천국에서 하나님 생각에 최고로 좋은 일을 맡기지 않겠습니까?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어루고 달래면서 하나님 등쳐서 오늘을 사는 수많은 종교인들과 다르게 하나님 그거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 활용하고 하나님 이용하고 결정적일 때는 뒷방 할아버지처럼 어이 거기 계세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조롱하듯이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기에 우리에게 맡기는 그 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경배하는 일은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인 것입니다. 오늘 말할 때, 행동할 때, 퍼즐 같은 다양한 인간관계들 앞에 여러분이 서 있을 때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 녀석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하루를 사신다면 오늘 하루 황혼이 지고 여러분의 침소에서 기도로 하루를 정리할 때 하나님 오늘 참 행복했습니다 라고 말하게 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증거 중에 하나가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을 하나님 때문에 조금 더 사랑의 마음으로 대하는 것으로 표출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사랑으로 인하여 여러분도 복을 받고 여러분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도 복을 받는 은혜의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주님 가르친 예배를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고 하루를 출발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